네, 원피스 제품인데 지금 오늘 가격대가 네 벌 모두 다 너무 좋다고 또 말씀을 드렸잖아요.
맞아요.
퀄리티부터 정말 스테디셀러 라인들로 보여드리는데 지금 보여드리는 리앙 카라 슬림 프릴 미디 원피스는 가격대가 지금 77,900원이에요. 또 드라마에서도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셀러분들이 또 많이 착용을 해주셨죠. 네.
네, 그래서 확실히 약간 깔끔하면서 미디한 기장, 아마 키장녀들, 우리 진짜 많은 분들이 150대 후반인데 160대 초반인데 150대 초반인데 너무 길어서 기장 수선 없이 예쁘게 입는 제품들 보고 싶어요 라고 해주셨잖아요.
네. 네.
그런 분들이 진짜 고민 없이 입을 수 있는 그냥 106cm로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지금 지영님이 슈즈랑 같이 조금 캐주얼한 슈즈를 같이 신어주셨어요. 그래서 블랙인데도 너무 이렇게 좀 갖춰 입은 느낌보다도 그런 느낌이 좀 믹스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확실히 블랙 컬러여서 약간 라인 자체도 약간 저는 슬림한 옷 입을 때 가장 고민인 게 너무 몸매 라인이 부각되는 건 좀 되게 좀 싫어하는 편이거든요.
네. 네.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몸매 라인이 많이 부각되는 걸 좋아하지 않는데 그럴 때는요, 저는 오히려 그냥 어두운 컬러 톤을 입어버립니다. 그냥 블랙으로 그냥 바디라인은 살짝 감추면서 오히려 더 얇아 보이는 이런 착시 효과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냥 블랙 컬러로 깔끔하게 입고 제가 착용하고 있는 가방 판매 중인가요?
그쵸.
라고 해주셨는데 지금 헤라님이 들고 계신 가방은 저희 개인 소장 제품이고 제가 들고 있는 이 미니 가방은 저희 라이브 카테고리에 같이 들어있어서 구매 가능한 제품입니다.
네.
그냥 미니한 백이고요.
네.
열었을 때 그냥 카드 지갑 정도 편안하게 넣어주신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카드 지갑 정도. 정말 딱 립스틱이랑 카드 지갑 살짝 넣어서 저희 정말 하객룩으로 이렇게 딱 가볍게 들어가 주시면 너무 센스 있게 입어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맞아요. 네, 그러면서도 이렇게 깔끔한 블랙 원피스에 뭔가 허전해 보이잖아요.
네.
그럴 때 그냥 이런 체인백 있는 거 슬림하게 하나만 들어주시면은 그냥 뭔가 벨트한 것 같이 깔끔하게 이렇게 예쁘면서도 귀엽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네. 되게 귀여워요. 맞아요. 역시나 7부 소매로 준비되어 있어서 SS 시즌에 여름까지도 같이 입어보실 수 있는 라인 같이 소개해드리고요. 라운드 카라 네크라인이 조금 더 부드러운 이미지를 같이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스몰, 미디움 두 가지 사이즈 선택하실 수 있는데 저는 지금 스몰 사이즈를 착장을 했고요. 우리 지영님은 미디움 사이즈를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제품은 조금 더 슬림하게 나온 제품으로서 앞서 보여드렸던 one size 제품보다는 확실히 사이즈가 좀 타이트하게 나온 제품이에요.
네. 네.
그래서 슬림한 스몰 제품은 좀 44에서 5 정오까지 분들이 추천드리고 약간 5 반 이상부터 나는 너무 타이트하게 입는 거 싫어하시는 5 분들까지는 한 사이즈 up해서 입는 제가 입고 있는 M 사이즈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몸매가 너무 부각되는 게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M 사이즈로 좀 추천을 드려보고요. 그리고 골반이 있으신 분들도 저도 가볍게 좀 M 사이즈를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제품도 총 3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는데 아이보리 컬러는 이제 은하님 착장으로 보여드릴 건데 은하님 착장으로 아이보리 컬러까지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
네. 네. 네.
아니, 또 이렇게 신부님이 나오시는 것 같아요.
그죠? 아니,
네.
네.
이거 예비 신부님들 진짜 많이 착용하시고, 2부 드레스, 예식 드레스, 그리고 이제 출산하신 분들은 돌잔치
음. 음.
네.
룩에도 다시 한번 엄마가 화이트 드레스를 입으시잖아요.
네.
진짜 많이 입으시고, 근데 와, 가격 이거 오늘 7만 원대잖아요.
음.
네, 원래 라이브 중이 아니면 8만 원대 구매하실 건데 오늘은 7만 원대.
네.
근데 가장 저희가 많이 받는 칭찬이 가격 대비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라는 칭찬을 가장 많이 받는 원피스입니다.
음. 네.
그래서 요거는 와, 딱 봤을 때 그냥 내 스타일이다 싶으시면 무조건 데려가세요.
음. 7만 원대에 이 퀄리티를 저는 사실 이 정도면 한 30만 원대에 백화점에서 원피스 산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맞아요.
거기다 진주 necklace까지 같이 이제 레이어드를 하시니까 더 우아해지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밝은 아이보리 컬러 착용해봤고요.
네.
블랙 컬러, 머스타드 컬러. 느낌이 조금씩 다릅니다.
음.
그래서 사실 얘는 봄은 물론 한여름 제외하고 초여름 가능, 그리고 가을에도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겨울철에는 그냥 스타킹에다가 코트도 착용해주시면 가능한 라인이라서 굳이 계절을 타지 않는 라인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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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만 전면 버튼 여밈이라서 혹시 벌어질까 걱정하시는 분들 조금 여유 있게 미디움으로 오시면 좋겠습니다.
음.
저도 DINT에서는 무조건 다 스몰을 입거든요. 근데 얘는 미디움을 입었어요.
음.
그래서 스몰을 입었을 때 제가 지난번 방송 때는 제가 스몰을 착용했었는데 그때는 약간 움직이면 조금 부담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런 걱정 없이 가능하다라는 거, 미디움으로 오시면 훨씬 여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얘는 저도 좀 아이보리 컬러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음. 네.
너무 단아하게 예쁘게 나오지 않았나요?
음. 맞아요.
맞아요. <laughs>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
거기다가 너무 또 심심하지 않은 게 끝부분에 프릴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더 웨이스트 라인이 부각되어 보이면서 이 머메이드 라인이 주는 그 몸매가 진짜 예뻐 보이는 라인이 있잖아요.
진짜 맞아요.
그래서 되게 예쁘게 조금 아웃핏을 완성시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이 원피스 많은 고민을 하셨던 분들께 지금 이 라이브 방송 시간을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가 제 위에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라이브 방송 중에 구매하시면 사이즈 1의 무료 교환을 여러분들께 도와드리고 있는데 이 제품 나 사이즈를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께 진짜 나는 S 사셨다가 너무 타이트해서 못 입을 것 같아요 하면은 그냥 한 사이즈 쿨하게 up해서 입어주시고 M 하셨다가 나는 좀 S 입어도 될 것 같은데 하시는
음. 음. 그죠. 네. 음.
맞아, 맞아.
분들은 한 사이즈 내려가셔도 되니까 저는 이 라이브 방송 중에 기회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라이브 혜택을 최대치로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7만 원대로 가격대 앞자리가 달라졌어요.
네.
사실 이거는 라이브에 소개 안 해드리고 가격 할인 안 해드려도 워낙 이게 미디어에서 많이 노출된 라인이고 막 여배우님들이 착용해 주셔서 워낙 잘 판매되는 베스트거든요.
음. 그쵸.
그런데 오늘 저희가 명절 연휴 끝나고 찌뿌둥 하시지 말라고 또 할인된 가격에 제가 착용하는 이어링까지 선물 드리죠.
아, 정말 기분 좋게. 네.
거기에 사이즈 교환 무료까지. 이거는 이제 곧 혜택 종료됩니다. 저희가 라이브 하고 있는 딱 1시간 동안에만 드리는 특별 혜택이니까요. 방송 보시고 계신 분들만 누려보시면 되겠습니다. 클로이님 요거 비침 걱정해 주셨는데 제가 지금 아이보리 착용했고 위아래 그냥 스킨 컬러 그냥 착용했거든요. 이너를. 그랬을 때 전혀 뭐 비침 걱정은 따로 없네요.
네.
네, 그러면서도 안감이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감 내장되어 있어서 비침 걱정은 진짜 절대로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약간
근데 만약에 화이트 입을 때 블랙 컬러를 입고 싶어요 이러시면은 살짝 보이실 수도 있어요.
그지? 컬러만 화이트로 맞춰주시면 가장 좋고 그냥 스킨 컬러나 밝은 계열의 뭐 이런 핑크, 우윳빛 핑크 컬러 요 정도까지는 문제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쵸. 음. 음.
근데 다시 봐도 가격이 진짜 좋네요.
네.
7만 원대.
오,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봄이 오면 또 소개팅도 많이 하시잖아요.
와,
이렇게 입고 가면 정말 100% 아닙니까?
맞아요. 아니, 이 옷이 그 회사 안에서 맞선 보는 드라마
네.
맞아요.
있잖아요.
그쵸.
거기서 또 착용하셨던 옷이잖아요. 너무, 그러니까 남주가 안 반할 수가 없어. 이 옷 입고 앞에서 생긋생긋 웃어보세요.
<laughs>
<laughs> 그죠? 안 반할 수가 없는 진짜 여성의 이 바디라인의 그 매력을 진짜
네.
네.
극대화해준 라인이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너무 롱하지가 않아 좀 발랄한 느낌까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거는 진짜 내가 키장녀들 거도 좀 만들어주세요 하셨던 분들 있잖아요.
아, 그쵸. 네.
그분들도 오늘은 좀 요거는 같이 쇼핑해 가셨으면 좋겠고요.
음.
브로치 너무 예쁘다고 우리 로스님도 칭찬해 주셨는데 요렇게 어떻게 좀 달아주시느냐에 따라서 옷의 퀄리티 분위기가 또 확 달라지니까 요거 저희 코디 아이템도 오늘 쇼핑 같이 가능하거든요.
아. 네. 음. 맞아요. 네.
2만 원대예요.
음.
근데 너무 고급스럽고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연결돼서 드랍되는 라인이기 때문에 요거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음. 음. 네.
26,000원이고 크헤네 진주 큐빅 레이어드 브로치라고 저희 여기 더보기 눌러보시면 밑에 있거든요. 같이 구매하세요. 왜냐하면 요거 하나 있고 없고가 또 한 끗 차이란 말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아이보리나 머스타드는 요런 거 큐빅 요런 브로치로 한번 해주시고 블랙에는 정말 얇은 1cm짜리 진짜 얇은 벨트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로 딱 연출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되게 예쁘고 멋스럽고 이게 딱 뭔가 그 브랜드만의 아이덴티티가 벨트에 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랬을 때 그냥 완전 그냥 그 명품, 머리부터 발끝까지 명품으로 싹 변신이 되더라고요.
그쵸. 음.
그래서
아.
네.
벨트나 브로치만 잘 활용해 주셔도 훨씬 더 고급스럽게 연출해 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네.
또 이렇게 같이 입어주셨으니까 한번 걸어오시는 워킹 모습 보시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요렇게 딱.
너무 예쁘네요, 진짜.
네.
그러니까 바디라인이 원래 몸매가 너무 예쁘신 분이기도 합니다만 더 예쁘게 좀 보여주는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라인입니다.
그쵸. 음. 아유, 감사합니다. 네.
77,900원에 열려 있습니다. 세 번째 착장 보여드렸고 이제 마지막 착장 갈아입고 오시는 동안 제가 좀 가까이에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리앙 카라슬림 프릴 미디 원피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이보리, 블랙, 머스타드 세 가지 컬러 지금 준비되어 있고요. 슬림하게 나온 라인이라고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55까지만 스몰 들어오시고 저같이 뭐 골반이라든지 뭐 가슴 때문에 내가 55지만 반 정도 걸칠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미디움으로, 미디움도 66까지 들어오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라이브 특가 82,000원에서 77,900원으로 5% 할인된 금액에 best of best를 가져가실 수 있는 시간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저는 아이보리 컬러 미디움 사이즈로 착용했습니다. 제가 요거 똑같은 거를 스몰 사이즈를 착용했었거든요. 그때는 약간 이렇게 <laughs> 했었어야 됐는데 요거는 후 하고 숨을 쉴 수 있는 정도의 여유네요. 근데 이렇게 전면 버튼 여밈으로 착용하시는 거는 혹여나 또 앉거나 일어설거나 할 때 좀 이렇게 보일 수도 있다는 그 걱정 때문에 한 사이즈 넉넉히 가져가셨다가 미디움 받아서 입으셨는데 너무 헐겁네 하시면은 스몰로 저희 사이즈 교환을 무료로 저희가 배송을 해드리니까 한번 그거 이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일단 미디움으로 하셨다가 스몰로 내려가시는 걸로 좀 추천을 드리겠고, 참 단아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아이보리 컬러가 유독 더 그런 것 같아요. 좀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일단 좀 깊게 파인 브이넥이라서 참 좋아요. 여기가 이제 트일수록 얼굴 라인이 조금 더 짧아 보이고 작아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저는 너무 멋스럽다 생각을 했고, 약간 라운드 카라, 숄카라와 라운드 카라의 느낌으로 조금 요렇게 둥그스름하게 가 있어서 넥라인을 싹 이렇게 감싸주는 듯한 느낌. 그리고 전면 버튼 여밈인데 이게 바디 라인으로 포인트를 준 거기 때문에 버튼에는 따로 포인트가 들어가지 않고 그냥 재원단을 감싼 콩 버튼이라고 하죠. 콩 버튼이 이렇게 밑에 안쪽까지 들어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소매는 7부로 약간 경쾌한 기장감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그 외에는 숄더 라인도 너무 이렇게 과하지 않게 딱 슬림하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라인, 패드도 두껍지 않게 한 3mm 정도 이렇게 얇게 위쪽에만 들어가 있는 라인이면서 바디 라인을 타고 이렇게 싹 흘러 내려가는데 앞쪽에 시접 라인이 이렇게 일자로 있어요. 일자 시접이 있고 나오는 곳은 요렇게 조금 더 여유 있고 들어가는 곳은 싹 지금 슬림하게 들어가 있고 또 나오는 곳은 원단 자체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시접에서 몇 센치가 벌어지느냐가 확실히 시각적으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완전 요렇게 머메이드 라인으로 몸매를 좀 보여줄 수 있는 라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밑에 플레어 밑단이 들어가는데 그게 시작점이 여기예요. 지금 무릎과 허벅지 사이라서 그래서 좀 경쾌해지는 거거든요. 얘가 만약에 무릎 밑에서 시작만 했었어도 너무 드레스 같아 보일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소개팅에는 왠지 못 입을 것 같은 기장이 될 뻔했는데 얘는 총장이 106cm로 무릎을 가리는 기장이기는 합니다만 여기 플레어 원단 자체에 여기까지만 딱 달라붙고 여기 퍼지는 라인이 제 무릎이 여기거든요. 무릎 위에서 지금 시작이 되고 있기 때문에 좀 경쾌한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